오랜만이야, 민재야. 네가 날 기억할지 모르겠다. 너는 워낙에 유명했잖아. 어, 그때 나는 별로 건드리고 싶은 여자애는 아니었으니까 네 관심 받기였겠지. 그래도 한솔이는 기억하지? 한솔이는 참 특별했어. 한솔이는 어, 말로 표현하긴 어려운데 한솔이는 언제나 한솔이다웠어. 일찍이 완성된 사람 같았다고나 할까? 한솔이는 나한테도 동경의 대상이었어. 근데 달라져 버렸어. 완전히 다른 사람이 돼버린 거야. 김민재 너 때문에. 너도 알다시피 걘 학교를 그만뒀어. 과 수석이었는데 자퇴했지. 나도 걔 따라서 그만뒀어. 우리 둘이 사라진 그 학교에서 너는 우등 졸업했더라. 가책 같은 건 없었어? 아니면 그냥 걔가 사라져서 안심했니? 넌 홀가분해졌다고 믿었겠지. 모두가 그 사건을 잊었으니까. 근데 난 아니야. 네 이름을 다시 들었을 때, 그 더러운 이름을 다시 들었을 때 나는 한솔이 이름이 마지막으로 불린 게 언제였나 궁금해졌어. 나 말고 누가 그 이름을 생각이나 했을까? 그런 생각을 하니까 너무 슬프더라, 민재야. 한솔이를 떠올리면서 괴로워야 할 사람은 김민재 너잖아.